다들 제가 못한다는 거는 <laughs> 인식을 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제 생각에는 화살이나 거미한테 죽으실 듯 합니다. 양이다, 양. 안 되는데? 나 앞으로 안 가죠? WASD라는데 나 안 가죠? 왜 안 가지? 아, 한영키? 아, 한영키 눌려있으면 안 되는 거야 또? 이렇게 나무 하는 건가? 이렇게?
차령이는 나무만 캐도 행복해요.
차령이는 나무만 캐도 행복해요. <laughs> 그 있잖아요, 차령님. <laughs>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 어? 거미다. 어? 해골이다. <laughs> 오후에 생존하기. 맛있다. <laughs> 나를 못 믿는다 이거지? 내가 살고 만다. 내가 살고 말 거야. 내가 못 살 것 같지? 내가 다 산다고 이렇게. 그냥 살아 살아 살 거야. 살고 말 거야. 나 하루 보냈음? 아닌가 별 떠 있는 건가 아직? 무슨 소리세요? 지금 이틀, 지금 3일째인가? 며칠째죠? 금방 깰 것 같구만. 무슨 소리세요? 내가 못 깰 것 같지? 다 깰 거야 이거. 참 시끄럽네 이 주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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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선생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이 리모델링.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아, 거참 시끄럽네 진짜 이 선생님들. 더 막아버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아, 왜? 아니, 왜 저렇게 무슨 일이야 이거? 아, 자갈 뚫려요 이거? 원래? 여러분들 못할 거라 생각했죠? 여러분들의 돈은 제 겁니다. <laughs> 내가 다 가져갈 거야. 거야. 저는 믿고 있었다고요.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간신. 나는 간신이 너무 좋다고. 간신 최고. 고기. 고기 어디 갔어?
와, 이제 드디어 밥다운 밥을 먹네요. 시프트 눌러서. 아, 스테이크. 나 드디어 밥을 제대로 먹어. 아, 너무 힘들었다. 여기까지 오기가 너무 힘들었구나. 냠냠냠냠. 아, 맛있다. 응. 여긴 언제 이렇게 뚫려 있었지? 원래 이렇게 뚫려 있었나? 아, 정답! 짱구 와르르 맨션. 아니에요. 아니거든? 이게 물 새나봐. 물 새나봐. 이거 안 되겠다, 이거. <laughs> 물 새네. 부실공사 맞았네요. 이거 물 새는데? 물이 새고 난리야. 물 왜 샘? 아니, 그 자갈이라서 그런가. 그리고 유리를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 집 완성! <laughs> 근데 저 며칠째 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 그거 체크를 안 했는데. 도대체 내가 왜 못 살 거라 생각했을까? 너무나 잘 살고 있는 걸. 고기도 구워 먹고 잘 살고 있다고. 아, 깨졌다. 뭐야, 거미다. 거미. 거미다. 나 여기서 죽을 수 없어. 나 지금 며칠 안 남은 것 같은데? 하루 남은 것 같은데? 계속 쫓아오냐? 너 물에 못 오지? 나 지금 어떻게든 살아야 되거든? 물에 못 오잖아. 어? 야, 물에 오네. 야, 물에 오잖아, 얘. 가. 아, 쳐다보지 말고 가. <laughs> 나 쳐다봤어. 눈 마주쳤어. 애들 몰래 몰래 흙을 파오자. 뭔 소리야. 야, 얘 뭐야? 얘 뭐야? 야, 야, 야. 이상한 애가 쫓아온다. <laughs> 도망가자. 여러분, 저 5일 살지 않았어요? 지금 며칠째예요? 5일 산 것 같은데? 나 5일은 지나지 않았을까? <laughs> 살아도 산 모습이 아니라고요? 아니, 나 며칠인지만 좀 알려줘. 그래야지 내가 성공을 누르서 <laughs> 뭘 할 거 아니야. 며칠째야, 나 지금. 5일 된 것 같은데 말이죠. 통계가 나와요? 나는 근데 침대에서 잔 적이 없는데? 플레이 시간은 나와. 1시간 70분인가? 이게 뭐야? 1시간 7분이야? 5일이 현실 5일이라고요? <laughs> 장난하세요? <laughs> 아니, 다 자러 갔어. 뭐야 이거 걸어놓고. 현실 5일. <laughs> 현실 5일 장난. <laughs> 아니, 5일 된 것 같다고요. 저 여보세요. 나오세요. 나오라고. 나와. 똑똑 나오세요. 똑똑 나오세요. 아, 뭘로 아니고 뭘로 하지 말고 빨리 성공해 주세요. 저는 이제 5일 된 것 같아요. 해줘. 빨리 해줘. 뭘로 하지 마. 빨리 해줘. 빨리 빨리 해줘.
무슨 뻔뻔 차령. 이거 내가 한 거를 내가 정당하게 해달라는 건데 무슨 뻔뻔 촬영이에요? 이게 뭐가 뻔뻔해? 아이고. 어? 그 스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만들어? F5라고요? 와, F5. F5네. 보여줄까요? 아, 안 보이는데? 뒷모습만 보이는데. F5 맞아요? 근데 왜 나는 내 앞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laughs> 근데 이게 이렇게 하니까 야, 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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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부끄러워. 안 돼. 잠깐만. 아니, 너 저리 가. <laughs> 팬티 아니에요. <laughs> 귀여워. 그죠? 진짜 능력자잖아. 엄청나. 아, 귀엽다. 아, 귀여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야, 뭐야. 뭐가 때렸냐? 날 때렸는데 잠깐만요. 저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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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다닌다, 날아다닌다, 날아다녀, 날아다녀. 물속에 있어야지. 바닷속에도 있어요? 아, 진짜. 아, 오래 앉아서 나 죽으라고요? 아니, 잠을 자야 돼, 나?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내 거 물건이 여기 다 아니, <laughs> 잠깐만, 뭔데, 너. 아, 잠을 자면 아, 내 물건 다 떨어져 있어, 여기. <laughs> 잠깐만. 아, 내 물건. 야, 너 죽을래? 아니, 물속을 새가 왜 들어오나? 새가 아니야? 유령이야? 아, 잘게 알았어. 너 나 어떻게 다른지를 몬스터가 있다. <laughs> 아, 내 거, 내 물건 다 없어지고. 아, 진짜. 내 물건 다 사라져 있으려나? 아, 다 있다. 둥둥 떨어져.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아직 살아있어, 쟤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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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자면은 없어지는 게 아니었어? 내가 죽여야 돼? 아니, 왜 안 나오냐고. 아, 됐어. 기권이면은 됐어. 내 맘대로 할 거야. 성공. 성공이요. 아, 감사합니다. 테스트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나와서 확인은 안 해주셨지만 몰라! 성공했어. <laughs> 됐어. 그러니까 내 맘이야. 성공이야. <laughs> 더욱 뻔뻔해진다 했죠? 성공이에요. 아, 그래요? 그냥 오일로 해, 그냥. 그냥 오일로 해요. 오일로 해. <laughs> 뭘로? 나도 모르. 나도 잘 모르겠어. 근데 대충 넘어가. 그래요. 대충 넘어가자. <laughs> 목소리 낀 사이. 목소리를 아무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겼어.